맞추려고 하자.
여기 끝인 거예요? <gasps> Shit, shit, shit. 덤퍼와, 덤퍼와.
나가, 나가, 나, 일단 나가. 나가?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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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아니, 어디 있는지 위치 파악만 한번 하려고.
아.
황동종. 아, 황동종. 오, 저기 또 있다.
아씨.
어!
오.
<laughs> 이십, 이십. 아, 황동종 못 주웠어.
오.
아, 뭐, 이거 가까워?
아, 까비.
갔다 올까, 다시?
그니까. 다시 들어가 볼게. 언니, 걸로 들어가 볼래?
나도 여기 들어가 볼게.
내가 불릴게.
오케이. 아, 근데 여, 야, 여기도 있어.
아, 근데 이거 근처에 있는데? 언니 두 마리인가 봐. 두 마리인가 봐. 두 마리인가 봐.
지금 없거든요?
어떡해?
들어갔다 올게요. 아야, 왔다, 왔다.
나는?
아니, 아니야. 근데 나 이십이라서 네가 들어갔다 와. <laughs> 여기 있어?
<laughs> 예? 아, 근데 여기도 계속 있어.
괜찮아? 아.
나가, 나가, 나가.
뭐야, 뭐야.
언니 노래소리 들렸어?
아니?
아, 그러면 꽤 멀다.
어.
제가 지금 노래 부르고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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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 그러면 들어가면 안 되겠네. 근데 여기, 어.
아, 그럼 끝나고 나왔어야 되는데.
어!
어, 나 지금 일 퍼센트 남기고 들어갈 뻔했어.
너 봤어?
아니?
어!
근데 언니가 나와서 놓았어.
코일헤드, 코일헤드, 코일헤드 덤퍼 직진 중.
아, 여기 one more time?
어. 오케이. 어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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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어, 놓쳤어.
아, 이게 어떡해.
진짜 가기 싫다.
안 가고 싶게 생겼죠.
완전. 왼, 왼쪽으로 붙어서 갈게요.
네.
오, turret. No no.
그럼 오른쪽으로 갈게요.
근데 여기 터렛 많은 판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음.
야야야야야야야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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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뭐지? 뭐 털에 걸렸지? 털에서 걸렸지? 갈게요.
어.
아씨, 브레이킹, 브레이킹, 브레이킹. 어우, 진짜 소름 끼쳐라.
어우.
아, 근데. 우와!
와.
우와!
어, 언니 잠깐만. 나 보고 있을게.
그냥.
언니 어떻게 나가지? 우리 둘 다 살 수가 있을까? 언니 나 보고 있을 테니까 돌아가서 날 소환해 줄래요? 시간 많은데?
너 브레켄도 올 거야. 너 내려와, 그냥.
빨리 나갈까?
너 나가.
아, 후문 쪽에 있는 거 아니야, 언니? 와.
어!
오, 어떻게 나갔어?
각도로.
진짜 짱이다.
못해, 못해. 아씨, 무서워.
아마 이 층은 좁지 않을까 싶어요.
금방 보겠네.
어, 저 불 켜는, 난 불 켜.
어, 안에 뭐 있다.
어, 왜 소리 났어?
어. 뭐 켜지나? 어, 브레켄 일 층.
음, 불 안 켜지는데?
어, 저거 갔다.
어, 켜졌다.
어, 오, 대박, 대박.
오, 오호. 괴정시계 소리. 바로 나가버려.
네. 오!
어, 브레이크, 브레이크.
오!
그러게? 방금 뭐 있었지? 소리 바로 났네.
바, 니 바로 뒤에 브레켄 못 따라가. 갈게요.
Let's go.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어, 방금. 아니, 방금.
뭐야?
너 들었어?
오!
남자 웃는 소리?
오, 뭐야?
뭐야?
개소름 끼쳐. 미쳤나봐. 뭐야, 근데 진짜 웃음소리 왜 저래?
아니, 그리고 웃음인지 울음인지도 모르겠어.
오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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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오.
어, 병정이다, 언니. 병정, 병정.
왜?
문 열어 밑에, 밑인 것 같아요.
그러네. 어, 이 안에 있는 것 같아.
해?
해봐. 밑에일 것 같아. 우와! 깜짝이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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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아, 나왔다, 나왔다. 한 칸. 백팩 빼고 한 칸.
너 바로. 너 차 있는 동안에 내가, 너 내가 소환할게. 괜찮아?
Let's go.
얌.
계단 위에 지뢰 조심.
아, 덤퍼 있다.
아, 덤퍼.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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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오, 뭐야.
오! 오, good job.
죽였어. 혼자 죽였어, 언니 덤퍼를.
멋있죠.
대박 멋있다.
그리고 나도 죽을 뻔했다지.
<laughs> 어, 코일헤드!
오, 코일헤드, 코일헤드, 코일헤드. 지아 먼저 나가.
잠깐만요.
나는?
오케이.
지아 나가. 언니 저랑 숨바꼭질 해야죠.
아, 나 왜?
아니면 나 보고 있을 테니까 가서 나 소환해.
아, 오케이.
어, 나는, 나는.
언니도 소환할게.
어, 나도 해준, 나도 해준대.
어, 어, 언니죠?
어,
<laughs> 손이 주황색인 줄.
no no.
가면인 줄 알았어. 아니면 저기 비추기 방 한번 가볼래요? 제가 보고 있는 동안?
그래?
응, 조심해서 가. 어, 언니도 먼저 가요. 잘 보고 있...
오! 깜짝이야.
코일.
아하.
어, 날아가는데?
오케이.
언니 어디 있어요?
나 여기.